나 체육대회 때 내가 진짜 좋아했던 짱녀 한 명이 있었어. 민지가 체험부스 활동을 이제 진행을 했는데 남잼들은 알 거예요. 좋아하는 짱녀가 체험부스 운영한다? 그냥 닥치고 가야 돼. 어, 그냥 용돈 헌납해야 돼 그냥 <laughs> 이제.
구독!
뭐 체육대회 시즌인데 픽드님 체육대회 썰 풀어달라고요? 나 체육대회 때 째고 피씨방 갔는데? <laughs> 나 이제 반티 뭐 있냐고요? 나 너무 오래돼서 기억도 안 나. 고등학교 때 레전드 반티가 이거였어요. 우리 옆반이 이거 해고 와가지고 여자애들 막 기겁하고 그랬어. 연기 잘하는 들은 존나 잘해. 상체 힘 풀고 진짜 뭔가 외계인한테 끌려간다 하듯이 어어어어 막 이러면서. <laughs> 침팬지 반티요? 아 근데 이거는요, 반에서 유독 배나 언니 한두 명 정도가 있거든요. 걔들만 웃겨. <laughs> 이건 걔들만 웃기고 그냥 걔들을 위한 아이템이야. 이게 일반 학생들 아 밋밋해. 이렇게 배 나온 친구들만 입어야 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이거. 근데 지금 내 꼬라지가 이래가지고 나 이거 입으면 잘 어울릴 듯. <laughs> 바람 넣으면은 이거 입 막 벌어졌다 이렇게 닫혔다 하잖아. 아니 반티가 핫도그가 말이 되냐고? 티셔츠에 핫도그 그림이 그려져 있는 거 아님 그냥 진짜 핫도그 코스프레를 한다는 거야. 진짜 핫도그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? 야 그 씨 맨날 형식적인 그 축구 유니폼? 에, 그것보다 백 배나 반티 정할 때 국룰. 남자랑 여자랑 존나 싸워. <laughs> 서로 존나 이기적이야. 여자애들은 이게 남자들이 입어야 된다라는 걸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존나 이쁘고 아기자기한 거 있잖아. 좀 남자가 입기 앵스러울 정도로 그런 거 고르고, 남자애들은 뭐만 하면 축구복 아니면 이제 개팍한 거. 서로의 입장을 전혀 배려를 안 해줘. 그래서 피 터지게 싸우다가 결국엔 누가 이기는 줄 알아요? 이제 그 쌤이 또는 이제 반장이 그냥 제일 무난한 걸로 그냥 해 시켜버려. <laughs> 이제 그럼 이도저도 안 되고 그냥 진짜 제일 무난한 거 노잼 반티 그거 내버려.
체육대회 때 엄마들이 대리보고 사서 돌린 거 기억에 남는다.
어, 나 초등학교 때는 완전히 배제하고 있었어. 생각해보니까 초등학교 때도 체육대회가 있었네? 나 오히려 중고딩 체육대회보다 초등학생 때 체육대회가 더 기억에 남아. 중고딩은 비슷한데 초딩 때랑 완전히 달라. 초딩 때 체육대회는 진짜 대축제야, 대축제. 부모님들도 오시고 주변 뭐 친척분들도 오시고 학교 앞에 막 장터 열리고 막 정문에서 병아리 팔고 있고 이제 아저씨들이 <laughs> 이제 한 마을에서 모인 대축제 느낌이었고, 중학교 때는 뭔가 그들만의 리그 같은 느낌? 체육대회 장기자랑썰은요? 전 체육대회 때 장기자랑을 해본 적이 없어요. 수련회 가서 장기자랑 해본 적은 있어요. 초등학교 수련회 때 여장한 적이 있어. 근데 이제 나는 그때 그게 여자애들 그 찐따들 괴롭힐 때 하는 거 있잖아. 이번에 수련회 가가지고 일 등 하면은 선생님이 피자 돌리신다는데 준영아, 어, 너 여장하면 너무 이쁘겠다. 어 귀여워 우리 준영이 막 이러면서 막 나를 자꾸 꼬드기는 거야. 난 진짜 내가 귀여운 줄 아는 거야. 내가 그렇게 귀여운가? 어, 이제 <laughs> 그래서 이제 엄마 옷 훔쳐가지고 이제 <laughs> 반에 여자애들이 딱 둘러싸가지고 나 여장해주고 장기자랑한 적 있었어. 나 고등학교 때 갑자기 체육대회 썰도 생각난다. 내가 알기로는 체육대회 할 때 타 학교 학생 들어와도 되는 걸로 알고 있나? 아닌가? 어, 내가 잘못 알고 있나? 우리 학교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인 고등학교가 있거든요? 걔들이 학교 째고 우리 학교 놀러와가지고 점심밥 얻어먹고 뭐 이제 막 분식 같은 것도 막 얻어먹고 막 그랬던 적이 있었어. 아, 축제는 되고 체육대회는 안 된다. 그럼 축제였나 보네요. 체육대회가 아니라. 내가 지금 이걸 어떻게 기억하냐면은 제 친구 중에 사고 쳐서 강전당한 애가 있거든요. 근데 이게 무슨 사고인지 내가 방송이니까 딥하게 얘기를 못해. 근데 걔가 잘못했어. 근데 이제 걔가 가기 전에 자기 그 사물함이었나? 거기에다가 귀중품 같은 걸 놓고 간 거야. <laughs> 원래 선생님한테 그걸 말을 해야 되잖아. 쌤 짜증난다고. 연락하고 싶지가 않대. 그래서 이제 같은 반 친구였던 애들한테 계속 부탁을 한 거예요. 야 땡땡아, 물건 좀 챙겨줘라 챙겨줘라. 근데 이제 우리 학교가 이제 장난기 넘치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한 명도 걔 부탁을 들어주지 않는 거야. <laughs> 이제 그래서 걔가 직접 물건 찾으러 왔다가 한번 쫓겨난 적이 있었어요. 강전당했던 친구니까. 그래서 걔가 이빨 갈면서 벼르고 벼르다가 축제날 내가 돌아왔다 이제 하면서 이제 자기 옛날 반 들어와가지고 물건 있나 찾고 그랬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기억해요. 어느 날은 이제 타 학교 학생들 출입하는 거 제한 풀렸었던 날이 있었다라는 거를.
구독!
연애에 관련된 건데, 나 체육대회 때 내가 진짜 좋아했던 짱녀 한 명이 있었어. 민지가 체험부스 활동을 이제 진행을 했는데 반에 있는 책상이랑 의자들을 다 빼고 공포 체험 부스로 이제 꾸민 거야. 불 다 꺼놓고 이제 암막 커튼 같은 거 쳐놓고 귀신의 집 맨키로다가 삼천오백 원 내고 들어가면은 민지가 귀신 분장하고 깜짝 놀래키고 막 그런 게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남잼들은 알 거예요. 좋아하는 짱녀가 체험 부스 운영한다? 그냥 닥치고 가야 돼. 어, 그냥 용돈 헌납해야 돼 그냥 <laughs> 이제. 그래가지고 이제 엄마한테 그날 삼만 원인가 오만 원 받고 민지가 공포 체험 부스 한다는 거 듣고 용돈 그냥 몰빵. 이제 거기 가면은 깜깜해. 길 따라서 이제 가다 보면은 갑자기 민지가 이렇게 숨어 있다가 카 이러면서 <laughs> 튀어나온단 말이야. 그래서 그게 난 너무 귀여운 거야. 근데 이게 사실 속으로는 귀엽지만은 이 민지가 그렇게 막 열심히 노력을 하니까 놀란 척 해줘야 돼. 아, 아이고 깜짝이야. <laughs> 이제 민지 뿌듯하다는지 어때 무섭지? <laughs> 친구들한테 홍보해라 이러면은 알겠어 알겠어 민지야 이러고 이제 오 분 있다가 또 가. 그럼 또 이제 민지가 카! 왜 또 왔냐! 막 이러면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용돈 다 갖다 바쳤었던 그런 썰이 있었지. 아무튼 고등학교 때 체육대회 할 때 이런 체험 부스 같은 거 좋아하는 짱남이나 짱녀가 하면은 가는 거 좀 국룰이었다. 어떻게 보면 좀 공감 섞인 썰거리였던 거지.